자, 일단은 요거 들어왔습니다. 공수 계정이네요. 오늘 공수랑 단검은 스킬이 하나씩 더 나왔죠. 아처리존이라고 요거 하나 나왔고, 신규 스킬 20만 다이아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전설. 현금으로 치면 한 400 정도죠? 자, 일단은 공수 계정 들어왔고요. 84렙에 40%고요. 혹시 서버 통제예요 지금? 밀렵곤돌 스펙은 아니긴 한데 서버 지금 통제하고 있는 것 같은데? 광기 통제죠 지금. 아, 그래? 아, 맞네. 모양만 똑같을 수도 있잖아. 537에 255에 496이고요. 9T에다가 776677이네요. 풍룡은 있나? 풍룡은 충육짜리네요. 막상 지금은 이렇게 적을 거지만 사냥할 때는 그냥 지룡 빼고 수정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좀 더 낫겠죠? 방어 좀 내리더라도 빨리빨리 잡는 게 좋으니까. 5호룬에 7호부에 7펜이고요. 50엘릭에다가 시그 풀이겠죠? 원댐은 395, 543, 208에다가 더블 198, 무중은 327이고 수중은 397, 스턴 내성이 213, 이거 홀적은 96이고 상적은 230이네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에르위나 초월에 1승에 곱하기 2마리 불칸도전까지 가능하고요.
빛의 길을 나의
더 이상 내가 바로 황제.
내 저의 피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24전설이고 1단은 3개, 4개, 5개, 6, 7, 8, 9개.
실렌의 축복 빛의 길을 열었으니
2승 2개에다가 1승 하나고요.
따르십시오. 빛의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영웅은 5개 빠지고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올초월이네요. 올초월에다가 3, 6, 9, 12, 15, 18, 21, 22, 23. 올초월 23승.
빛의
당신의
희귀는 2개 빠지네요. 희귀 2개 빠지고, 잠깐만 영들. 오케이. 자, 안타 3단이고 파프 1단. 아나킴이나 이런 건 없고요. 4, 8, 12, 13전인. 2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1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영웅은 9개 빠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10개, 16, 20, 26, 30개, 30융합. 4, 5, 6, 7. 희귀 7개 빠지고. 캠컬렉은 64.9예요. 64.99, 9686, 57에다가 16개. 뭐뭐 해놨나요? 방위작 하나, 둘, 모데미에다가 방위작 2개 해놨네요. 이벤트 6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구 5개 빠지는데 지금 요거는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가져가서 요거는 바로 할 수 있는 거라서.
호는 92.5, 24전설에 65, 24전설에 65. 각성 풀이고요. 야, 일반 다음에 이거 마스터까지 나와가지고 형들 쉽진 않네. 그 다음에 19구에 2단계, 89에 2단계, 데비트 풀에다가, 야, 이게 형들 근데 존나 웃긴 게 이게 마스터 이 글씨 넣겠다고 이 화면에 원래 여기까지 있었거든. 이게 마스터 글씨 넣겠다고 이거 찌부시킨 거예요, 아래로. 이게 졸라 <laughs> 이게 찌부된 거야. 원래 이게 여기까지 있었잖아, 이렇게 길게. 근데 난 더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얘네가 이거를, 이 긴 거를 잘랐잖아. 자, 마스터 나왔잖아. 난 이게 무서운 거야, 여기. 이 빈 공간. 이 빈 공간은 앞으로 글씨로 채워질 겁니다. 이 빈 공간은 앞으로 여러 글씨들로 채워질 거예요. 일반, 마스터, 스페셜, 10세, 어떻게 막 이런 식으로 여러 글씨로 채워질 겁니다. 물론 마스터도 여기 먼저 채우고 <laughs> 여기도 채워질 거고요. 왼쪽에.
도하씨 편한 거래 감사합니다.
아, 뭐야.
저번에 팔 때도 도움받고 또 도움받네요. 좋은 저녁 화이팅!
아, 햇령 고맙습니다, 형님. 역시, 역시. 고맙습니다, 형님. 최소 50년, 한 75년 정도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멘트 치면 <laughs> 한 75년은 해야 되고, 요거는 12, 10, 10의 2단계, 998의 2단계, 그 다음에 666의 1단계고요. 과금러가 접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형들. 야, 이것이 앞으로 더 좆되기 전에 지금 내가 접는 게 이게 지금 메이저 과금러들이 몇 명 접었잖아. 그게 뭐 신화 스킬 안 나온 것도 있고 전설 스킬 안 나온 것도 있겠지만 저런 걸 알고 있기 때문이지. 야, 씨, 이거 어떡하지? 이런 게 있는 거지. 조금 아쉽긴 해. 숙련도 좋다. 숙련도 좋네요. 바꿀 거 없네.
또 괜찮고, 이도류도 좋네. 이도류도 지금 두 개 바꾸면 되네. 스킬은 이제 궁수 영수 풀에다가 인탱글 있는 거 보니까 오명코까지 다 썼네요. 라고 말하기 전에 또 요게 있네. 야, 이러면은 일단 그래도 7전스는 가능하네요. 요거까지 됐고, 이제 궁수니까 8전스에다가 9전스까지 나왔죠. 이제 정확하게 멘트 칩니다. 자, 99 신규 중에서는 리코일이 없고요. 9신규 중에서는 수입샷이 없고, 이제 신규 하나 빠집니다. 이 두 개는 99 신규, 요거는 9신규, <laughs> 요거는 신규입니다. 신규, 9신규, 99 신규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번호로 치면은 6789, 6789, 궁수 영수 풀에다가 6전스 인탱글 포함이고 3연코 계정이고요. 인페 업소 디그까지 있고요. 그렇죠. 스킬 앞으로 몇 개 더 나오다면 이제 999 신규로 가야지. 아니면 숫자로 가야 돼 진짜. 오브 뮨에다가 라힐 메스힐에다가 프레이까지 있네요. 디서볼트 패럴 백덤, 디서볼트 패럴 백덤이고, 뭐 리스타이드 이도버프 있고요. 하나 둘, 연계 28개네요. 전개는 2개, 인페랑 방호작 돼 있고요. 명코가 6684만에 신탁은 1536만. 파축은 안 돼 있고 아축이 하나 돼 있네. 아축이 하나 돼 있네 오히려. 그 다음에 영웅 아티팩트 하나 해놨고요.
부적이 1, 2, 3, 4, 5, 6, 7 다 있네요. 이건 좋네. 그래도 부적이 1층부터 7층까지 깔끔하게 다 있고, 드라코닉보 있고요. 야, 이것도 50을 잡기가 애매하네. 21,000에도 졸라 안 팔리네. 야, 형들 이거 이제, 야, 템이 형들 확실히 빡세긴 빡세다. 영템을 좀 많이 빼는 쪽으로 갈게요. 일단은 막 40 잡고 이러면 헷갈리니까 50에다가 50 잡으면 100이죠. 60 안 잡고 50 잡을게요. 대마 목걸이도. 왜냐면 60이 없네. 100 잡고요. 120, 140, 160에다가 180, 완전 180이고, 2, 3, 4, 5, 6, 7, 8, 9, 10, 13, 16, 15,000, 30, 그러면 210이거든요. 각인으로 6두벨 있고 이렇게인데 깔끔하게 그냥 10 더 내려가지고 200으로 할게요. 아마 보통 제가 잡는 것보다 템값이 그러면은 한 2, 30은 내려갔을 겁니다. 왜냐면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또 템이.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200이고요. 템 200으로 가져가고, 7전스가 가능한 계정이에요. 프레이까지 있으니까 어차피 7전스긴 한데 공수 하나로 보면은 이제 공수 7전스가 가능한 계정이고. 잠시만요. 본주형한테 물어볼게요.
민근이 형 어서오시고요. 350에 550이고 몸만 400. 자, 요렇게 할게요, 형들. 요렇게 해달라 했지만 요렇게 가볼게요. 자, 요렇게 형들. 조금 내려서 가져가겠다 있어요. 어차피 본정 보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내고 해가지고 조금 내려서 가져가겠다 있나요? 일단 올려둘게요, 형들. 뭐 거의 뭐 이거 뭐 도서관이라서 채팅 수준이 도서관 수준이라서 지금 일단 올려둘게요. 요거 1516번으로 올려둘게요. 1516번.